자, 요 자세에서 우리가 아, 하복부에 그때 힘주는 거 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왼발을 돌려놓으면서 좌허브로 체중을 싣고 요 자세에서 안정을 찾아야 된다. 앉아가지고. 요걸, 요거를 이제 원형이라는 거는 요런 식으로 어, 전사를 시킨다 생각합니다. 양손 요런 식으로 상대 팔을, 불을 전사를 시켜서 오른쪽 골반만 살짝 당겨 보십시오. 당기면 발꿈치도 그만큼 딱 당겨간다는 거죠. 너무 많이 가버리면 제가 이쪽에서 밀 때 쌤이 지탱하기 힘들다는 거죠. 자세는 낮추고 살짝 비틀은 이런 자세인데 무게중심은 여기 아랫배에 있어야 된다. 그러고 나서 다시 우중심으로 들어오면서 양손을 이렇게 밀고 들어오다가 여기 양손을 합해가지고 좌회전 틀 때 이걸 아랫배로 가져가요. 아랫배 쪽으로 가져가면서 겨드랑이를 세우게 되면 여기가 열리죠. 어. 그럼 여기에 이 틀이 만들어지면서 여기서 요것도 요 손을, 손목을 선생님 이렇게 하셔가지고 복부 쪽으로 많이 가져가 버리세요. 많이 가져가고 겨드랑이는 많이 들어보십시오. 그러면 여기 힘이 커져요. 요거를 띄우면 힘이 약해져, 오히려. 요걸 당기면서 틀어줘야 힘이 세져. 그렇지, 안정적이지. 그런 다음에 오른손을 밑에서 위로 쳐올리듯이 올려가지고 하명을 만들어요. 그 다음에 왼발이 들어왔다가 멀리 나가는 거죠. 여기서 하명 당경 하침에서 오른쪽 중심에서 버티고 있습니다. 골반이 약간 좌측으로 열려가지고 이렇게 버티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무너지면 안 되고 딱. 그 다음 어깨로 좌로 오른다리를 밀어서 좌중심으로 먼저 미는 거예요. 일 차 밀고, 그 다음 골반을 좌회전할 때 어깨로 뒤로 끌고 가는 느낌처럼 이렇게 끌고 이 차 됐죠. 그 다음 하침 하명, 다시 우로 어깨로 밀어줍니다. 쭉. 그렇죠. 그 다음 우회전으로 틀어주고 어깨로 됐죠. 그 다음 이 손이 올라오겠죠. 뒤집어집니다. 손. 다시 좌중심으로 어깨부터 밀고 좌회전으로 발꿈치 밀고 그 다음 손목 밀고 됐죠. 여기까지 딱 옵니다. 그 다음 정면으로 방향을 틀면서 무릎 열고 체중 왼쪽 유지한 채 손이 발꿈치를 살짝 내리면서 허리 세우고 하명을 넣어줘. 그렇죠. 그럼 손이 약간 앞쪽으로 오고 이 공간이 서로 멀어지는 효과 나오죠. 그 상태에서 버티는 거예요. 오케이.